오늘은 서울이고요. 혜진이를 만났습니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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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조심해, 미끄러워.
진짜? 촬영하고 있다고?
아니, 촬영.
아, 여기가 을지다방이랍니다. 오늘 예쁘네요. <laughs> 을지다방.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나도 쌍화차 먹어.
그쪽으로 놔주세요.
익혀 먹는 거구나.
먹어보고 싶은데
이렇게 해서 천천히 먹어.
이렇게 해서 후루룩 입에서 톡 터뜨려.
네. 아.
후루룩 톡.
<laughs> 감사합니다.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을지다방인데요. 방탄소년단들이 왔대요. 아미? 서울이 이게 예쁘고 갈 데가 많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산정 숯불 가든을 갑니다. 아, 산청 숯불 가든.
나나나나나. 왜 이 노래가 나오는 거야?
여기 현빈이랑 손예진이 왔었던 데래요.
아니야, 여긴 2호점이야.
아, 여기는 2호점이 1호점에 왔대. 지리산 흑돼지 숯불구이.
이렇게 안 기다릴 줄 알았으면 이러지 말 거구나.
뭐 시킨 거지?
흑돼지 소금구이.
소금구이.
식당 소금구이 먼저 시켰어.
네, 멸치 액젓인데 약간 저희가 소스화해서 우렁조림이라고 원래 그 멸치 액젓보다는 좀 안 짜고 안 비려서 고기 찍어 드셔보시면 되게 맛있습니다.
네. 여기 파도, 쪽파도 올려주고 맛있을 것 같아요. 또 버릇 옛 버릇 나오신다. 또 <laughs> 낮술부터 감사합니다. 물을 하유때를 위하여. <laughs> 안녕. 물냉? 저기 비네. 아니, 하셔도 돼요. 네, 지금 동영상입니다. 저는.
솔직히 먹고 싶은 대로 만들어.
네. <gasps> 아니, 근데 무슨 오이가 진짜 많다. 너무 좋다.
진짜. 근데 오이도 호불호 갈리서 많이 갈리던데.
맞아.
나도.
나도 좋아해.
명란인가 보다.
네. 이거 따뜻하게 드시면 맛있어요. 그리고 콩잎이라고 경상도 깻잎 같은 건데 약간 깻잎이랑 식감이 다르게 좀 까슬까슬해서 약간 뻣뻣한데 고기 같이 싸서 드셔보시면 되게 맛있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고 경복궁을 왔어요. 와서 이게 도령아씨라는 한복집에 한복을 입고 제가 사진을 찍으려고 예약을 했는데 좀 일찍 왔어요. 오, 머리도 해주나 보다.
계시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성숙이. <laughs> 저는 우리 셋은 남자를 입었어요. 남자 옷. <laughs> 서연이 봐. 너무 예쁘다. 어우동 어디 갔어?
어우동이 진짜지.
아, 어우동이 진짜인 것 같아. 은선이가 아주. 나 약간 왕 같지 않니? <laughs>
약간 그 뭐냐.
응.
그 퓨전 그 사극에 나오는.
깔끔하지 않아요?
잘 어울려? 은선 어우동. 우리 은선이 어우동이야. 야, 너, 예쁘게 나온다. 얘들아! 너무 예뻐! <laughs> 얘들아 하니까, 너무 좋다, 이거. 날씨가, 낮에는 좀 더워요. 날씨 너무 더운데? 경복궁에 왔습니다. 한복을 입으면 무료로 입장 가능하대요. 너무 웃긴다. 사진 진짜 잘 나오겠다. <laughs> 완전 웃겨. 저희는 경복궁을 왔어요. 와, 오랜만에 사람 많은 데 왔어요. 저쪽으로 들어가. 저기가 경복궁이야. 와, 오늘 뭐 하나 봐요. 오늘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장난 아닙니다. 어우, 날씨 너무 덥다. 여기냐?
잠시만, 찍어달라, 우리.
야, 가자 포토 찰칵 이래봐. 포토 찰칵?
응? Picture. 아, 요 해가 장난이 아니구나.
아, 죄송한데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혜진아, 저기 저기 저기.
감사합니다.
야, 얘는 그냥 풀패스야. 한 번씩 없어. 그 잘해, 잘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패스! 나무와 나무 사이에.
패스!
많이 나?
땀이 이렇게 난리야?
근데 우리 옷 입었으면 더 더울 뻔했어. 우리 옷 입었으면 더 더울 뻔했어.
어.
나 차라리 이게 더 시원하다.
와, 이게 경복궁이 엄청 커요.
은영아, 나 사진 한 번만 찍어줘.
응? 어.
모자야. 어, 오케이.
우리 앉자.
우동씨 너무 웃겨.
아, 다리야.
우동 씨, 모자 없는 사람도 앉으세요.
다 앉아? 응, 앉아서 찍자.
우동, 야, 우동 앉으래. 아니야, 우동 안 돼.
여보세요?
여기 앞에 세 명만 앉아.
어, 그래?
여기가 남산 옛길인데 한참 올라왔어요. 혜진이가 숙소를 잡았어요.
잘 자.
잘 잡았지. 애들의 마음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참 올라가요. 아, 여기로 올라가면 남산공원이 나오나 보다. 서연이 아직 저 소리가 나는 거 보니.
깨끗이 찍었어요.
맞습니다. 남산 스토리. 와. 근데 뭐 그닥 힘들지는 않았어요. 방 컨디션을 봐야 되겠네요. 우리 안 올라가요? <laughs> 이제 우리 못 나가. 나갈 수가 없어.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102호 예약한 사람들.
8별.
7, 8, 7, 8.
102호입니다.
그 여기 남산공원 3분밖에 안 걸려요.
네.
케이블카도 7분.
네.
오.
사장님!
문 열고 나가는 거야?
여기 아니야?
에?
7, 8,
어머, 여기라는 거야?
아, 진짜로?
번호는?
7, 8, 7, 8.
어머, 여기 공실 옆에.
여기 애가
맞아?
여기? 여기 있죠?
집이 어디냐고요?
여기야?
그럼 내가 내려가 볼게. 잠깐만.
여기.
여기밖에 없어. 침대가 아니었어?
뭐야, 방이 뭐 이래?
방이 틀린 거 아니야, 사진이랑?
아, 맞네. 여기 맞다. 우리 한데 맞다.
맞아?
아, 여기 맞네.
그치?
저 방은 뭐야?
여기는 뭐야? 이 방은 그냥
이거 다 같이 쓰는, 위에 저
아, 그래?
써도 되는 방인가 보다.
복층도 있잖아. 복층도 있고 여기서도 쓰고 그런 거.
아,
아, 힘들다.
냉장고가 있고요. 냄새가 좀 나네요.
아, 이 사진이었구나.
이거 반지하 아니냐?
그렇지, 반지하지.
반지하지.
반지하 냄새가 나는데?
또 2층 아니잖아, 이거.
위에도 되게 잘 쓸 공간이 놀자.
수건 많다. 응.
그치. 케찹 냄새 나.
사람 근데 지나가긴 지나가네.
아, 고개 답답해.
어우, 야.
좀 답답하긴 한데.
상큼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창문 열긴 열었는데 이따가 가려야 될 것 같아.
어.
앞에 사람이 살고 있어.
일단 선풍기를 하고 저거다.
My God.
키도 안 꼽아진 것 같아. 굉장히 좋다고 하시지 않으셨어?
그러니까 굉장히 좋다고 했는데.
남산에 가깝다고.
굉장히 쾌쾌한데.
우리 저녁은 분식.
우선은 넣고 줘봐봐. 저기서 꽂고 있다가.
아니, 이따가. 오늘 저녁은 게러지 바로 왔어요. 와, 여기 엄청 시끄럽다. 와, 이런 바가 있네요. 오늘 여기에 예약했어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때문에 정해진 악보대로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연주.
저희는 저녁 2차를 노래방 왔어요. 그리워. <laughs> 제발 제발. 나 왔어. 왔다. 간다. 이게 말은 하지 이게 10,000원이래. 새우깡에 이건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날 났어 우리. 했다고 가자.
가시밖에 하지만 이 자신감을 갖추 맨발 정신 어디든지 달려가. 때로는 어머니의 걱정스러운 너머의 내 심장을 도려내. 아직 나를 미치게 만들지만 조금만 더 참아. 하늘의 인생이 삼아 그 어딘가에 그들을 찾아.
오! 네, 이제 퇴실을 합니다. 여기 빨간 대문이 있어요. 이쪽으로 나왔는데 안은 깨끗했는데 냄새가 좀 나요.
여기 계단이 있을까?
<laughs>
그냥 쭈르기 앉았어.
쭉 나고.
야, 여기 느낌 있다.
저희는 이제 남산을 한번 갔다가 헤어질까요? 남산 퇴실.
오늘은 안 들어.
네가 들고 올라가. 우리 남산을 왔습니다. 이 계단을.
남산 둘레길.
여기 남산 맞네, 여기.
아저씨 여기 말씀하시는
그래, 여기지. 위가 남산이야.
다시 잘못 가르쳤다.
우리는 남산 타워를 안 올라가고요. 그냥 남대문 시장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laughs> 사진만 찍고 올라갑니다. 아, 올라가는 게 내려가요.
끝났어?
여기는 남대문 시장을 왔어요.
<laughs> 저희 향로동 여자가 지금 <laughs> 서울 여자처럼 찍어달라고 하는데, 향로동 여자 빨리 오세요. <laughs> 손 한 번만 흔들어줘. <laughs> 안녕. 또 만나. 오, 그림 너무 좋다.